안녕하세요, 블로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감사드립니다. 제 채널은 이제 시작한 지 구 일이 되었고 세 개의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그러는 중에 스물세 분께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셨습니다. 한 분 한 분께 모두 감사드립니다. 제게 도움받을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구독을 눌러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더 책임감 있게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고 싶은 말이 정말 많아서 오늘 영상이 어떤 내용을 담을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오늘은 제가 운영 중인 블로그 두 개를 현실적으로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블로그 양대 산맥에는 구글 애드센스 광고를 넣는 티스토리와 네이버의 애드포스트 광고를 넣는 네이버 블로그가 있습니다. 저는 두 가지 블로그를 모두 해보았고 하나는 현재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블로그를 모두 운영해보면서 느낀 각각의 플랫폼에 대한 장단점과 각각의 플랫폼으로 한 달에 백만 원의 소득을 만들기 위해서는 하루 몇 명의 조회수를 달성해야 하는지, 몇 개의 글을 작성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소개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살펴볼 블로그 두 개의 스펙을 비교하자면 티스토리 블로그는 블로그 운영법을 잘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운영을 하다가 중간에 멈춘 상태입니다. 네이버 블로그는 이십이 년 십일월 말에 시작해서 이제 만 사 개월이 되어갑니다. 두 블로그 모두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스펙이기 때문에 블로그를 시작하려는 분들이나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께 오늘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그럼 티스토리 블로그 먼저 보겠습니다. 티스토리 블로그의 총 글의 개수는 스물여덟 개입니다. 블로그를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꾸준한 포스팅이 중요한데 이때는 생각날 때만 글을 올려서 포스팅 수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수익은 얼마 정도 나올까요? 여기가 저의 애드센스 수익을 확인하는 화면인데요. 여기 있는 수치를 엑셀로 다시 정리했습니다. 조회수와 수익을 같이 정리했는데 수익을 먼저 보시면 팔월에는 애드센스 승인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수익이 영 원이고 애드센스 승인 후 첫 달인 구월에 이백칠십이 원, 시월에는 천사십구 원을 벌었습니다. 보시면 적을 때는 천 원도 되지 않고 많을 때는 육천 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걸 조회수와 같이 봐서 조회수 하나당 수익이 얼마 정도 발생하는지 평균을 내보려고 합니다.
제일 우측에 적어놓은 조회수 일당 수익은 수익을 조회수로 나누어서 계산을 해놓은 것인데요. 예를 들면 구월에는 수익 이백칠십이를 조회수 천백구로 나누어서 영 점 이오가 나왔고, 시월은 수익 천사십구를 조회수 천구백사십육으로 나누어서 영 점 오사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각 월별로 계산된 조회수당 수익들의 평균을 구하면 티스토리 블로그 초보자의 조회수 일당 평균 수익이 나오게 됩니다. 얼마인지 보이시나요? 이 원입니다. 그럼 이걸로 한 달 수익 백만 원을 만들려면 조회수 몇을 달성해야 하는지 계산해 볼 수 있겠죠? 한 달 조회수가 오십만이 나와야 애드센스 수익으로만 백만 원을 벌 수가 있습니다. 한 달 조회수 오십만을 하루로 계산하게 되면 하루에 달성해야 하는 조회수는 만 육천 명입니다. 하루 만 육천 명의 조회수를 달성하려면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할까요? 게시글 하나당 나오는 조회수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정확한 수치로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블로그 운영을 성실히 한다는 전제하에 블로그 지수가 높아지게 되면 글 하나의 조회수가 하루에 십오에서 이십 정도는 나옵니다. 물론 블로그를 실제로 운영해보면 어떤 글은 하루에 조회수 일이 나오기도 하고 어떤 글은 하루 조회수가 천이 나오기도 합니다. 때문에 십오에서 이십이 대략적인 평균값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계산을 위한 수치들이 다 나왔으니 이 수치들을 가지고 계산해 볼까요? 일 일 일 포스팅을 한다는 가정하에 삼 년간 블로그를 운영하면 게시글수 천 개가 만들어집니다. 게시글수 천 개가 모두 하루에 십육 정도의 조회수를 가진다면 월 백만 원 애드센스 수익이 가능해집니다. 천 곱하기 십육이 만 육천이죠. 하루 만 육천의 조회수를 달성하면 한 달 조회수는 오십만이 되고 조회수 하나당 이 원의 평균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한 달 수익 백만 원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만약 조회수가 더 잘 나와서 글 하나당 조회수 삼십이가 가능해진다면 게시글 오백 개로도 하루 만 육천의 조회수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하루 하나의 포스팅을 올린다면 게시글 오백 개를 발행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일 년 사 개월입니다. 포스팅 하나에 걸리는 시간은 적게는 한 시간 내외에서 많게는 세 시간가량이 걸리기도 합니다. 하루 한두 시간을 매일 일 년 반에서 삼 년간 투자한 뒤 월 백만 원의 소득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계산이 들어가서 내용이 복잡해졌지만 간단히 정리해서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애드센스로 월 백만 원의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첫째, 게시글을 총 오백 개에서 천 개 정도는 발행할 생각을 해야 한다.
둘째, 하나의 글은 하루 조회수가 십오에서 이십 사이가 나올 정도의 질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셋째, 이를 위해서는 하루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의 투자가 필요하다. 이 세 가지가 잘 맞으시는 분들은 일단 시작해 보시면서 위 조건들을 만족해 가시면 일 년 반에서 삼 년 뒤에 백만 원의 월소득을 추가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네이버 블로그를 보겠습니다. 제가 네이버에서 발행한 게시글 수는 이십삼 년 삼월 육일 기준 총 칠십 개입니다. 이것으로 한 달에 얼마의 수익을 내고 있는지 볼까요? 네이버의 수익을 확인할 수 있는 애드포스트 화면입니다. 여기서는 제 네이버 블로그의 월간 조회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도 마찬가지로 조회수와 수익을 엑셀에 정리했습니다. 수익을 보시면 이십삼 년 일월에는 이만 육백팔십 원, 이월에는 만 삼천칠백육십 원을 벌었습니다. 각각의 금액을 조회수로 나누면 조회수 일당 수익이 얼마가 발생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광고당 단가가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볼 수 없는 부분입니다. 대략적인 금액으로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이버의 경우 조회수 일당 평균 수익이 일 원입니다. 제가 블로그 두 개를 운영해보면서 느낀 점은 확실히 광고 수익만 봤을 때는 애드센스가 애드포스트보다 더 높은 수익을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네이버에는 다른 이점들이 있는데요. 이건 네이버 설명까지 모두 마친 뒤에 비교해드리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살펴보면 네이버의 경우 조회수 일당 약 일 원 정도가 벌리고 있기 때문에 한 달 조회수가 백만이 나와야 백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하루로 계산하면 하루 조회수 삼만 삼천삼백삼십삼을 달성해야 합니다. 하루 약 삼만 삼천 명의 조회수를 달성하려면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할까요? 게시글이 천 개라고 가정하면 게시글 하나당 하루 조회수가 삼십삼이 나와야 합니다. 이 정도는 어렵지만 가능합니다. 게시글이 오백 개라고 가정하면 게시글 하나당 하루 조회수 육십육이 나와야 하는데 모든 게시글이 하루에 육십육 회 조회되는 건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어렵습니다. 즉 네이버의 경우 애드포스트로만 백만 원의 수익을 가져가려면 게시글이 최소 천 개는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정리해서 애드포스트로 월 백만 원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첫째, 게시글을 천 개 정도는 발행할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과 둘째, 하나의 글은 하루 조회수가 삼십삼 정도가 나올 정도의 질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 셋째, 이를 위해서는 하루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의 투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광고 수익만 봤을 때는 티스토리가 확실히 유리해 보이죠? 하지만 블로그 수익화 전략에는 광고 수익 외에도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까지 모두 포함해서 최종 비교해보면 이렇습니다. 먼저 광고 수익만 보면 티스토리는 조회수당 이 원, 네이버 블로그는 일 원으로 티스토리 승이고요. 게시글당 조회수가 어디가 더 잘 나오는지 보면 이건 제 체감상 두 블로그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광고 수익 외에 다른 수익화를 낼 수 있는지 여부를 비교해보면 이건 네이버가 티스토리보다 앞섭니다. 티스토리는 애드센스 수익과 더불어 제휴 마케팅 정도가 수익화 전략의 전부인데 반해 네이버는 원고료를 따로 지급받고 제품을 리뷰해줄 수도 있고 제품 리뷰를 조건으로 제품을 무료로 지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네이버 역시 쿠팡 파트너스 같은 제휴 마케팅이 가능합니다. 애드포스트 외에도 노려볼 것들이 있으니 이런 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티스토리보다는 네이버가 더 맞으실 겁니다. 다음으로는 수익과 직접적으로는 연관이 없지만 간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개인 브랜딩에 관한 것인데요. 현재 국내 포털 점유율은 네이버가 오십육 점 구팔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 때문에 국내를 대상으로 하는 개인 브랜딩의 경우 아직까지 네이버가 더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부가적인 것인데 티스토리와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가장 다른 점이 이 소통에 대한 부분입니다. 티스토리에는 이웃이라는 개념이 따로 없는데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할 때는 아주 큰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이웃입니다. 그만큼 활발한 소통이 존재하며 티스토리는 개인의 느낌이 조금 더 강하고 네이버는 다른 블로거들과의 소통이 활발한 편이어서 조금 덜 지루하게 운영할 수 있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애드센스의 티스토리와 애드포스트의 네이버 블로그 비교 분석을 해봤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중요한 내용만 마지막으로 다시 정리해드리면 애드센스든 애드포스트든 매일 한두 시간씩 꾸준하게 삼 년을 투자하면 월 광고 수익 백만 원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블로그에 투자하는 삼 년이라는 시간이 누군가에게는 시작하는 동기가 되고 다른 누군가에게는 포기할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선택하시길 바라며 한 가지 덧붙이고 싶은 말은 절대 노력 없이 돈 벌 수 있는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도 멀리서 보기에는 쉬워 보였지만 실제로 해보니 시간과 에너지가 정말 많이 투자됩니다.
퇴사한 지 이 주가 되어가며 느낀 것은 혼자서 돈 벌려면 회사에 소속되어 있을 때보다 더 치열하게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제 블로그 수익이 변화하는 추이는 블로 채널을 통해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가능한 선에서 다음 영상 만드는 데 참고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